싹 큰일 났네. 아, 여러분들 코질이 또 났어요 여러분들. 아! 오늘은 내기를 하는 날이에요. 오늘 어떤 내기냐면은 제가 오늘 뭐 엔딩을 못 보고 중간에 죽는다 해버리면은 시청자에게 육십만 원어치의 구독권 백 장을 뿌리고요. 제가 이기면은 왼쪽 밑에 있는 돈의 원기옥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만에 내기를 하게 돼요. 네, 어, 재밌겠다. 캐릭터는요, 제 머독 캐릭터, 시청자가 만들어준 머독 캐릭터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하드 모드입니다. 하드 모드. 네, 그럼 이제 무조건 갑니다. 하... 안녕하세요. 뿌! 아이씨. 눈나, 눈나거미. 뿌! 어? 먹을까? 강철판? 혹시 모르니까? 체력이 없으니까. 뿌! 아, 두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두유가 나왔어? 아, 뭐야? 아, 아, 나 두유 좋아해요. 나 두유 안 싫어해. 나 두유 좋아해. 공속충에, 제가 공속충이다 보니까 어, 환장을 하는데 지금, 지금 그런 거 <laughs> 어, 비밀방에서 락바텀 나올 수도 있다고? 어? 비밀방도 가야 돼. <laughs> 비밀방도 가야 돼. 우와, 뭐야, 지금 삼십만 원이야 보상이? 아니, 어? 어? 자, 어? 어? 악마방이나 상점 하나 거래 없이. 악마방 이거 근데 이게 스페이스바라서 아닌가? 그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이거 가자. 아, 이거 먹, 먹, 먹을까? 나 이거 먹었어. 어떡해. 나 먹었어. 머독아, 나 먹었어. 너 지금 이거 먹어버렸어. 너 이거 후회 없는 선택이야. 지금 삼십칠만 원이 걸려있어. 너 먹었어. 너 이거 이 잠깐의 선택이 삼십칠만 원 버리고 말고야. 너 먹었다. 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다. 머독아, 너 했. 안녕하세요. 아이고, 쉽거든요. 근데 얘는 미트큐브밖에 안 줘. 돌리기 전까지. 아이고. 얘들아, 그리고 이거 천사방 노리자. 악마방은 내 체력이 없으니까 두 칸밖에 없으니까 위험해. 천사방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와, 상금 오십만 원 뭐야? 아니 뭐야? 씨발, 이거 뭐, 뭐 무슨 일이야? 자, 야, 사 봤죠? 사! 한 대도 맞지 않고 좋아. 뭐요요요요요 사 봤죠? 요요요요요요 싹 쑥싹 봤지? 요요요요요 싹 쑥싹 봤죠? 죽어! 돌려 뿌! 오, 이건 깨야 돼. 자, 엄마 셋 세 개 중에 두 개 먹었죠? 자, 체력 많고요. 자, 다음 층 내려갑니다. 아디오스. 가자. 오늘 다들 돈 벌었어? 아니 왜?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갑시다. 근데 이제 데미지가 많이 부족할 수 있어. 행운이 행운을 올리던가, 행운 많이 올려가지고 luck up 해가지고 니들샷 잘 나오게 좀 어떻게 하고, 어 보스방 잡아서 행운 올라가는 그런 것도 있잖아. 그런 것들을 좀 파밍을 하던가. 어 자, 어씨, 좋아. 머독이 내기 걸리면 잘한다고요?
아니, 난 원래 잘한다. 알겠어.
어, <laughs> 약간, 약간 너무 동작이 컸어요. 예, 동작이 너무 컸어. 자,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자, 아, 이거 아, 열쇠가 없네. 아, 자, 일단 어, 아, 데미지가 어떻게 해? 나 데미지가 너무 약해. 아니 뭐 안 죽어. 아니 뭐야, 왜 맞아 이거? 어, 자, 아 이거 삼, 삼 스테이지 보스 누구지? 아씨, 더, 더 파밍하고 오자. 어, 내가 볼 때 여기에 비밀방 있어. 아니 없다. 이 양쪽에 비밀방이 없다. 여기가 작잖아. 안녕하세요. 자, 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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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부터. 음, 요요요요 대가리 대가리부터 격파. 좋았어. 하... 후! 아이. 자, 여러분들 여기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어요. 갑니다. 삼, 이, 일, 장고!
아주.
안녕하세요. 와! 에픽페투스? 야, 쩌는데요. 아, 비밀방에서 이런 아이템 뜨는 게 진짜 안 나오는데. 아, 희생방을 가자고? 솔깃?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자, 이거 한 대 싹 하면은 오! 체력도 많아! 가자 얘들아. 어차피 소라 두 개는 다음 주 가면 그냥 공짜로 줘. 이거는 야? 야? 천사바 확률. 이건 씨발. 어 이거 자 먹고 예? 상자 한 개 나와라 솔직히. 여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 아니 다 오십이라며 나온 적이 없잖아. 왜 그래? 자, 천사바 악마복으로 이동 준비됐어요! 씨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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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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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얘들아. 근데 파밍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 아니 에픽 에픽 두유가 어떻게 나가는 거지? 게다가 에픽페투스도 나까지 맞아 폭탄이. 일단은 일단은 폭탄해서 일단 뿜해 뿜 뿜. 일단 먹 먹 먹겠다 먹겠다는 의지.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어떻게? 자, 쏴볼게요. 좆됐다! 아니 두유면 빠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방 빠바바바. 아니 빠바바바방 나가야지. 나무의 큐알 공격 속도가 수치상으로 상당히 증가하지만 일정 수치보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력만 깎아먹는다. 천사를 못 잡을 것 같아. 그냥 가자. 비밀방 다 갔다니까. 아리오스. 야, 여물어. 야, 알못들아. 여물어. 아, 짜증나네. 형 지금 존나 빡쳤네. 씨발. 오? 안녕하세요. 씨발. 아, 데미지를 좀 봐야겠는데 이거? 자. <laughs> 좆대.
<laughs> 한 방이 아니야. 좆됐다. <laughs> 개 좆됐다. 내 돈 어딨냐고. 개 좆됐다. 이 씨발. 아, 어떤 새끼가 분명히 이거 개쩌는데? 이거 공속 개쩔어지는데. 씨, 이거 난 큰일 났다. 아, 나 진짜 미쳤네 진짜. 이거 왕을 어떻게 잡아? 나 여기서 뭐 어떤 걸 먹어야 돼? 나 어떤 나 여기서 뭘 먹어야지 여기서 아이템을? 그나마 triple shot quadra shot 빵빵빵빵 나가 나가지는 거. 안녕하세요. 몬스터로 두 마리야? <laughs> 내 데미지 와이라노. <laughs> 아 이거 내 눈물 그냥 기본 데미지보다 약하잖아. 어? 아니 머독 아니면 주사위방도 있어. 뭐냐가 뭐 버텨. 버티면은 주사위방이 있어. 돌리는 거. 현재 갖고 있는 아이템 돌리는 거 있어. 아니 이걸 왜 많아? 아. 하. 아! 나 보상 받는 거야? 안녕하세요. 오? 스페이스바잖아. 이거 돌려야 돼. 일단 자 소라트? 어 하나? 석상을 부셔서 돌리면 어? 일단은 되겠지? 에이 씨발. 야! 니 천사냐? 씨발. 나는 만사인데? <laughs> 만사열통. 어? 너 패턴 쉽잖아. 너 패턴 족밥이잖아. 어? 어? 세 개가 떨어져 슈발. 넌 죽어버릴 거야 너는. 됐다. 얘들아 돌립니다. 아! 배꼽! 배꼽은 먹어야 해. 오케이 돌려. 오 이중성? 에이 먹어버리기. <laughs> 먹었다. <laughs> 먹었다. 자 이것도 먹고요. 냠냠. 어 먹었어 먹었어. 어쨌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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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건데. 자 근데 비밀방 이런 거 다 가봐. 어 먹어 먹어 먹어. 자 그리고 일단은 열쇠가 많이 부족하거든요. 열쇠를 얻, 얻, 얻어, 얻어, 얻어보죠. 예. 씨발!
하, 피카니. 오! 오? 오! 아, 나왔다. 안녕하세요. 먹고 가자. 안녕하세요. 아, 이런 씨. 잠깐만. 자, 이거 열어. 그리고 여기서 따단 딴 따단 딴 냐. 책셋 됐다. 책셋이면은 두 개 나갈 거야. 랜덤 확률로. 하나, 하나. 어, 어, 그렇지. 이것 때문에 먹은 거야. 이것 때문에. 그리고 소울하트 나와도 소울하트를 가져갈 수가 없어. 안 해. <laughs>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갈 거야. 어, 좀 보고 좀 해. 안 해. 거기 파밍 안 해. 어, 그래도 다 돌렸으니까. 알겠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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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오케이. 이리 가볼까요? <laughs> 예, 어쩌라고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 아, 또 열쇠네. 아, 일단 다 뽀개볼게요. 다 뽀개고 이거 희생을, 체력이 많거든요. 일단 희생을 좀 할까? 어차피 소라 두 개는 주니까 희생방을. 근데 해서 뭐해? 머독아. 아니 잠깐만, 해서 뭐해? 돌릴 거야 안 돌릴 거지? 그냥 가. 그냥 가. 악마방이 나올 거. 아니 천사방 갈 건데 나? 악마방 텔포도 되잖아요. 그지? 그렇죠? 악마방 가끔 가잖아요. 그쵸? 자, 해볼게요. 야. 동전 두, 한 개. 자, 천사방열, 예. 오십 퍼센트 장신구 버리고 하자. 아니야, 나 마음의 준비가 되는 게 이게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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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삼 퍼센트 확률로 천사방 혹은 악마방으로 이동하는 거야. 자, 이, 이거, 이거, 이거. 그래, 너. 응, 그래, 너. 너 말이야, 너 우리 친구. 너야, 간다. 나 갈 준비 됐다. 나 여권 챙겼어, 간다. 이야, 간다, 누구지? 우와! 어떡하지, 나. 자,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있나? 이거, 자, 이거 딱 깨서. 자, 소라, 아, 천사 자꾸 돌, 돌리자고? 내 마음도 그건데 돌릴 수 있을까? 아, 잡을 수 있을까? 잡을 수 있을까? 씨발, 뭘 망설여! 야, 나 머독이야. 뒤질래? 이 천사 새끼가 진짜 아이템 내놔야지. 어? 죽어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좋게 나와주세요. 돌립니다. 성자와 성령과 성자의 이름으로 아멘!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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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검 어떻게 되지? 이거 검 됐다, 검이다! 씨발! 어, 데미지 뭐야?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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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폭탄 보다나 하나만 더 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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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서 더 이상 얻을 거 없어. 가자, 가자, 모노가 가자, 가자, 가자. 진영을 무너뜨려라, 테마시아! 큰 파밍 테마시아! <laughs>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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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 어? 아, 와, 잠깐만! 너, 어, 광선검, 와! 테마시아! 이게 되네. 와, 나 이거 치트로밖에 안 해봤는데. <laughs> 나 치트로밖에 안 해봤는데. 우와. 자, 이거 못 먹을 줄 알죠? 삭. <laughs> 안녕하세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와! 어? 잠깐만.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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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계속 에, 그래도 저, 예, 뭐 나쁘지 않아요. 예, 나 좋아요. 가자! 자, 왜 안 와? 아, 팔 아파 나와. 오라고 이 씨발. 팔 아프니까. 자, 어머니, 제가 구두 손질하는 느낌인데요? 발밖에 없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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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중서 먹었는데 왜? 아, 체력 좆됐네 진짜. 자, 악마만 구경만 할게요. 야, 근데 나 이중서 먹었는데 왜 두 개가 안 뜨지? 안녕하세요. 오! 왼쪽 칼? 잠깐만, 데미지, 칼은 데미지잖아. 먹고. 잠깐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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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슉, 씨발 새끼, 슉, 슉, 슉. 내려갑니다. Adiós. 목숨 아홉 개인데, 아! 됐어. 이제 미래 생각해야지. 언제까지 현실을만 살아가겠어. 그렇지. 데미지가 세진 게 맞나 싶네. 안녕하세요. 오! 한 번 돌려서 구피셋. 아니 구피셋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구피셋 씨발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빠! 씨발! 될 거야, let's go! 어, 야야야, 호! 아, 씨발! 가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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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야. 야,
열어.
호! 호! 이! 야! 씨발 체스트
열어. 열라고.
꺼지고 돌려.
꺼져.
빵! 빵! 아! 아니 왜 씨. 오! 예? 코딱지 좋다고요? 코딱지 구피셋 개 좋아요. 어? 구피셋이니까. 오! 이래서 야 잠깐만. 우와 색깔도 코딱지 색깔이네. 자 근데 이게 눈물이 어 붙었다. 오 만들어진다. 오! 지렸다. 예. <laughs> 에이 기분이 나빠. 뭐지 파워. 찌릿 찌릿 찌리리리리. 와! 어 나 스페이스바 쓰고 왔네. 뭐야? 어? 오케이 가! <laughs> 팔십오만 원! 넌 내 거야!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씨발 두 시간 한 거 오랜만이네. 아 힘들었어. 두 시간 한 거 진짜 오랜만이네. 아...